15일 치러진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새벽 05시 30분경 과천 반문명적 증거인멸 법원은 결정적 증거인멸 9월 중순이 되어서야 대법원의 성명.
연락체계에 불과한 문재인 대통령 즉각 하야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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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이 걱정돼서 광화문 집회를 원천 차단한 문재인 대통령. 과연 국민 생명 걱정되는 대통령이 바이러스 원산지인 중국에는 찍소리도 못하고 완전히 문호를 개방하여 이 난리를 치게 만들고 수백 명의 사상자를 만든 문재인 대통령은 즉각 하야하라!
하야하라! 하야하라! 하야하라!
이라는 증거들과 사실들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생략하겠습니다. IQ가 한 자리만 되고 눈과 귀가 있으면 다 아는 사실들입니다. 네, 오늘 기자회견은 모두 마치겠습니다. 우리 모두가 뒤에 있는 엄청난 경찰 병력의 비호 아래에 아주 잘 마쳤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 아니라는 증거들과 사실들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생략하겠습니다. IQ가 한 자리만 되고 눈과 귀가 있으면 다 아는 사실.
우리 이순림 박사님께서 축하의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.
사라지지 않습니다. 집회는 내일 할 수도 있고 모레 할 수도 있고 10월 9일 할 수도 있고 10월 10일 할 수도 있습니다.